할렐루야. 2022년 10월 23일 10월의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6장 8절부터 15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오직 지혜와 성령으로, 오직 지혜와 성령으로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196쪽이 되겠습니다. 사역자가 되어서 목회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신학대학이나 신대원을 입학을 해야 하죠. 그리고 현장에서 연단과 훈련을 받고 이제 신학생 신분에서 벗어나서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전도사 고시, 강도사 고시, 목사 고시, 또 그 이어서 면접을 또 보게 됩니다. 면접을 보게 될 때 자주 듣게 되는 질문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목회를 하려고 하는데 롤 모델이 있느냐, 닮고 싶은 목회자가 있느냐, 이런 질문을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런 질문을 받게 되면 가장 가까이서 목회하는 걸 지켜본 본교회 목사님이라고 대답하는 사람도 있고, 제자훈련이라고 하는 것을 체계적으로 세운 옥한흠 목사님이나 청빈과 정결의 상징이었던 한경직 목사님을 롤모델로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하용조 목사님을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물론 목회자에게 있어서 롤모델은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사역자 외에도 의사들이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선서를 하게 됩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의사들이 기원전 460년경 그리스에서 태어난 그 히포크라테스의 의사로서의 직업윤리를 갖고 앞으로 환자들을 잘 돌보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결단과 선서를 하는 것이죠. 또 간호사들은 나이팅게일이라고 하는 선서를 합니다. 간호사로서 나이팅게일처럼 훌륭한 간호사로 살고 그런 직업적인 윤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는 것이죠. 이처럼 다양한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은 그 직업군에 걸맞고 알맞는 롤 모델을 갖고 살게 됩니다. 교회 내에서도 사명을 주며 직분자들에게 교육을 하고 사람들을 세우게 되는데, 그 직분자로서의 교회 사명자들은 어떤 사람을 롤 모델로 삼아야 될까요? 사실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성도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거룩하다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를 거룩한 무리, 성도라고 불러주셨는데, 그렇다면 과연 성도들은 누구를 롤 모델로 삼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롤 모델로 삼기에 가장 적합하고 훌륭한 한 믿음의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테반이라고 하는 집사님이죠. 그 스테반 집사님은 초대교회 7 집사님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하면서 성도들이 늘어나게 되고 사도들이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에 더 전념하기 위해 성령과 믿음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며 칭찬받는 사람 가운데 7사람을 택하여서 세우기로 결정을 하죠. 성도들에게 이 일을 맡긴 이후에 7명의 집사님들이 이제 탄생을 하게 되는데, 사도들이 그 7명의 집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안수를 해서 그들을 세우게 됩니다. 자, 세운 이후에 스테반 집사님의 행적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8절과 9절을 함께 먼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스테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자, 스테반 집사님이 민간에서 행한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행했어요? 네, 기적과 표적을 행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이거보다 더 놀라운 일이 무엇이냐? 여러 사람들과 함께 회당에서 논쟁을 했다는 일입니다. 여러분, 논쟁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논쟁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나하고 의견이 다른 사람들과 말싸움하는, 말다툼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논쟁을 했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논쟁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과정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메시아가 되시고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분이 맞고 하나님께서 보내시기로 작정하셨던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적극적으로 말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이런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는요, 분명한 성경적인 지식이 가득 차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지식만 있다고 해서 다 되는 일은 아니죠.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고 그리고 온화해야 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통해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민간에 보이던 사람이었던 동시에 그 당시 이단 사상에 유행하던 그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한 메시아라고 증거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 유대교에 심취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회당에서 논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입증해낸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은 성령으로 충만함과 동시에 구약적인 지식과 언변까지 동시에 두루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스데반 집사님과 논쟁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까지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 인정하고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되는데, 영접하면 되는데 사람들이요, 그렇게 하질 않는 거예요. 약이 오르잖아요. 화가 나고 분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행하느냐? 악한 일을 꾸밉니다. 10절과 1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정말 악한 사람들의 모습이죠. 논쟁에서 밀리게 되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매수합니다. 돈을 주고 거짓말로 증언하게 해서 스데반을 어려움에 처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 돈을 받고 매수된 사람들이요, 거짓 증언을 일삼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직접 들었다. 스데반 집사는 모세를 모독한 적도 하나님을 모독한 일도 없는데 없는 말을 지어내는 이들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이와 비슷한 사건이 성경에도 나오는데 구약시대 때 보면 아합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아합 왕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포도원 땅을 몹시 탐내게 됩니다. 팔라고 하는데 적정한 가격을 준다고 하는데도 이 나봇이 팔지를 않는 거죠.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이 땅을 성경 말씀에 보면 땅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 땅을 팔 수가 있겠는가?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팔 수 없다라고 끝까지 버티게 됩니다. 그 모습 때문에 이 왕이 고민하고 있자 이세벨이 가서 말을 하죠. 폐하, 어찌 이런 일로 고민하십니까? 저에게 맡겨주시면 제가 아주 깔끔하게 깨끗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세벨이 한 일이 무엇이냐? 거짓 증언할 사람들을 세우죠. 그리고 나봇을 다짜고짜 고소합니다. 거짓 증언을 하는 사람들이 법정에서 증언을 해요. 이 나봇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직접 들었다. 그 당시 과학수사를 할 수도 없고 거짓 증언을 하는데 그것도 왕비가 고소하니까 조사를 하지 않을 수도 없고 조사를 해서 재판을 진행하는데 바로 나봇을 사형에 처해버리게 돼요. 그를 죽인 이후에 그 땅을 왕 앞으로 몰수해버립니다. 자, 구약시대 때 행해진 이런 똑같은 일이 스데반 집사님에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12절과 13절도 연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시작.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백성의 장로들, 서기관들이 충동되어서 이들 앞에 서서 스데반을 공회로 잡아와서 정식 재판을 열었어요.
예수님께서 잡혀오신 그때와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들도 역시 거짓 증인들을 세웠습니다. 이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민간에 널리 퍼져가는 것을 원치 않았고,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 역시 예수님을 잡아서 죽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당시 스데반 집사 한 사람 죽이는 건 일도 아니었을 겁니다. 이 사람 역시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룩한 성전을 모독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다라고 거짓 증언을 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억지로라도 내가 한 일을 부인하고, 그리고 나를 모함한 사람들을 다시 불러놓고 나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왜 당신 이렇게 말을 하느냐라고 항변하지 않겠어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의 다음 모습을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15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무엇과 같더라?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낯빛이 조금도 변하지 않고 화를 내지도 않았고요. 게다가 불안해하며 떨지도 않았습니다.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도 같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완전한 진리 가운데 거했기 때문에, 완전한 평안 가운데 스데반 집사님이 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내 손으로 원수 갚을 일이 없고 내 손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확고부동한 믿음 위에 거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가능한 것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나를 모략하고 참소하는 사람들에게 얼굴빛이 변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스데반 집사님처럼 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변증하는 일을 우리는 아직까지 능력도 부족하고 아는 것도 모자라고 성경 지식을 함께 잘 만들어서 하나님 능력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모름지기 성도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적어도 우리의 롤모델이 된 이 스데반 집사님처럼 복음을 변증하는 일에 서슴지 않고 그 일을 적극적으로 감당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사람들에게 오해받을 수도 있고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그때 얼굴빛이 변하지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얼굴빛이 천사와 같은 사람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10월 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2022년이라고 하는 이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 남은 시간을 살아가면서 상황은 비록 녹록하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놓쳐서는 안 될, 포기하지 않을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영혼을 세우는 것이고 살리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 죽은 영혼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적극적으로 이 남은 한 해 살아가면서 어떻게든 간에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우리가 낯빛이 변하지 않고 항상 온화하고 밝은 미소로 천사와도 같은 얼굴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할 때에 스데반 집사님처럼 지혜와 성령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경험과 경륜과 하나님 내 세상, 내 철학과 내 방법에 또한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지혜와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러한 삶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 진짜 복임을 명심하게 하시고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얼굴빛이 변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